안녕하세요. 양평 자연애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잠실역 40분, 하남 스타필드 20분대로 서울 접근성이 좋은 양평 전원주택입니다. 6번 국도 차량 2분 거리이며 경의중앙선 전철이 차량 5분 거리라 교통망 이용도 용이한 곳입니다. 해가 잘 드는 남동향으로 탁 트인 전망이 시원한 영구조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마당은 안쪽으로 바비큐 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 놓으셨고요. 또 손이 많이 가는 잔디마당은 거실 앞으로 배치해서 또 초록초록한 전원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배치하셨습니다. 아이들이 자연 속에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신경을 쓴 직영주택이며 설계에만 10개월이 소요된 정성 가득한 웰메이드 주택입니다. 우선 여기는 별채 공간인데요. 냉난방 모두 가능한 곳으로 작은 사무 공간이나 작업실로 유용해 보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외투와 신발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전실인데요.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실내와 연결이 됩니다. 1층 23.45평, 거실, 주방, 욕실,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복도에 있는 공용 욕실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밝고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샤워 파티션과 환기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자연스럽게 오픈된 구조로 탁 트인 창과 또 높은 천장이 시원한 개방감을 줍니다. 창호는 백화 제품과 3중 로이 유리, 바닥은 타일이 시공되었고 천정에 실링팬과 또 냉온풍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타일과 큰 창이 어우러져서 밝고 아늑한 다이닝 공간입니다. 동선이 편리한 실속형 주방으로 화이트와 우드 조합이 따뜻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또 3구 전기 레인지와 식기세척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계단 아래 공간을 활용했는데요. 다목적 공간으로 미니 도서관 같은 느낌이 듭니다. 계단 옆 작은 공간인데요. 현재는 아빠를 위한 취미 공간으로 쓰고 있습니다. 2층 21.12평, 방 셋, 욕실 하나, 작은 거실, 세탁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으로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할 수 있는 부부 침실입니다. 차분한 톤과 심플한 가구 배치로 아늑하고 편안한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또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오픈 계단과 북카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가족 휴식이나 또 아이들 놀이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안방과 연결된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데크를 깔았고 강화 유리로 난간을 설치해서 view를 가리지 않아 시원한 전망이 더 멋진 공간입니다. 복도 가운데 세탁실이 있습니다. 2층 욕실은 건식 세면대를 두고 샤워 공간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서 실용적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중심으로 공간이 나뉜 구조의 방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 또는 취미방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양쪽 공간 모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곡선형 구조가 공간에 부드러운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곳곳에 천창이 있어서 계단 공간이 더 밝고 환하게 느껴집니다. 개방감과 채광이 훌륭한 구조입니다. 매물 정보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도로지분 포함 토지 170평 보전관리지역입니다. 건물 44.5평, 내진 설계되어 있으며 2018년 11월 사용 승인이 난 목조주택입니다. 내부는 방 셋, 거실, 주방, 욕실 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수, 정화조, 난방은 LPG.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